아, 아빠와 아들 나왔어.
아, 정수빈 귀여워. 아, 정수빈, 정수빈 너무 귀여워.
아유, 이거 침대 무너질라.
어? 벌칙 같이 하고 싶으신가 봐요.
수빈 시작됐어. 아, 아빠와 아들 나왔어.
세준이 형의 방에, 아 세준이 형의 방에.
어, 수빈이가 얘기하니까. 수빈이가 얘기하니까.
나는 수빈이가 친동생이었으면 좋겠다.
Yes.
어, 진짜요?
Yes.
난 수빈이가 없으면 안 된다.
Yes.
수빈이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뒤에서 싹 형 한번 안아줘봐.
아, 아이, 이런 거 많이 안 하는데. 많이 안 하죠.
어, 귀여워.
상황에서도 어떤 위험에서도
흔들리는 많은 사람들 그 속에서 넌 나만을
야, 수빈아.
뭐야, 너 너무 싶어 했어?
누, 누가 잡아줬어요?
우리가 필요로 하는
아니, 아니, 단체로 목소리 이렇게.
그립카 그립카 그립자 잘 자요 승우예요.
어, 어,
어. 어, 잘했대, 잘했대. 잘했대, 잘했대.
어, 제일 잘했어.
잘했어.
음. 사실 어제 운동하러 갈 때 승우 형한테 운동하러 간다니까 승우 형이 한 대 때렸어요.
아이고, 되게 웃기네 이 친구.
네, 승우 형.
아니, 제가 운동을 하면 약간 몸이 좀 순간적으로 커지잖아요.
잘, 잘 붙어요.
이런 데가 좀 튀어나와요, 제가.
진짜 잘 붙어요.
그래서 수빈이가 저를 여기를 때려요, 가끔.
어, 제가 언제 때렸어요?
이게 푹푹 찌르거나.
아, 푹푹 찌르긴 했어요.
근데 그럼 우리 내일 수빈이 그럼 점심은 어떻게 해야 되나?
아, 그 승우 형이, 승우 형이, 승우 형이 해주기로 했어요.
어, 뭐, 뭐 해주셨어요?
형이 해주기로 했잖아.
볶음밥.
형들이 점심시간에 맞춰서 아침 앞치마 두르고 온다고.
아, 맞아요.
밥차, 밥차.
네, 제가 아까 대기실에서 그랬죠.
음, 맞아요.
수빈이를 위해서 밥차 하나 보내줄게라고.
뭐 그 과목 과목이 뭐뭐 있어요?
과목이 국어 있고 영어 있고.
요즘에 애교도 있다고 하죠.
아, 그래요?
우리 수빈이를 위해서.
아, 맞아요. 많이 좋아졌네.
와, 표정 한순간에
애교도 있다고 하던데.
그 시험 보러 가면 마지막 교시.
아, 지금 세준이 저 존경의 눈빛으로 저를, 저를 보고 있어요.
와, 진짜.
아. 수빈이 선물 준비했어.
선물 준비했죠. 근데 아직 열두 시가 안 넘어서.
아, 진짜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이래 곱긴 해요. <laughs> 선물이 뭐가 중요합니까? 아, 이게 함께 있는 게 중요하지.
어, 그럼 있는 선물 처분해요?
아, 저의 선물은 수빈이 존재예요. 그런 의미로.
<laughs>
수빈이도 일본을 다녀왔고, 네, 저는 외로웠습니다.
일본에 다녀왔고. 네. 아, 제가 그 외로움 달래줬어요.
제가 그래서 같이 가자고 했잖아요, 형.
<laughs> 일본을?
아니 그 수빈이 가족분들이 정말 자, 되게 잘 챙겨주시고.
아니 아, 맞아요, 진짜로.
되게 이렇게 밥 먹으러 갈 때도 오라고 막 그러시고.
아, 그렇죠.
수빈이 어머니가 제 팔목을 잡고 가끔 안 놔주세요.
되게 잘 챙겨주세요.
<laughs> 근데 너무 그 따뜻함이 느껴져서 정말 감사하다고 또.
어머니 서운합니다.
아, 얘 또 왜 그래?
여러분.
게임 말 잘하더라고.
집중 집중을 많이 감독.
수빈이는 게임할 때는 말 잘 안 해요. 말 잘 안 하고.
승우 형!
뭐 하는 거야?
일단 저희가 설명 놓은 건 어, 자신이 자기 전이나 들으면 좋을 만한 노래가 정말 많네. 저 노래 추천하게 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정수빈 군의 포토카드가 앨리스는 물론 빅톤 형아들 사이에서 아주 대단한 인기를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수빈이에게 생일 축하 연락이 온 멤버는? 사실 가장 먼저 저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말을 해준 사람은 바로 바로 제가 그때 근데 사실 그 밖에 있었어요. 밖에 있어서 가지고 엄마랑 누나랑 있었거든요. 밖에서 밥 먹고 있었는데 이제 열두 시가 딱 되자마자 한 여덟, 아 열두 시 한 칠 분? 팔 분? 때 그, 그 승우 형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어, 일단은 전화를 딱 받으니까 승우 형이 되게 막 그 재밌는 목소리로 막 생일 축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이제 스피커폰으로 바꿔가지고 어, 엄마를 바꿔드렸는데 승우 형이 엄청 당황하더라고요. 그리고 승우 형이 엄청 막 되게 축하한다고 많이 해주고 그랬었는데.
수빈이 생일이에요. 열두 시 사 분경에 바로 전화를 걸었죠. 수빈이한테. 제가 일 등이었다고. 근데 반전이 있었어요. 반전이 수빈이 어머니가 받으셨어요.
저는 구명보트 입고 오고 싶어요.
왜 이렇게
구명보트?
아, 구명조끼.
왜 이렇게 헬리캠이 날아다녀?
그러니까 드론이 날아다니는데?
아니 이번에
드론이 자꾸 날아다녀. 드론이.
그런.
야 수빈아, 너 진짜 이거 진하게 발랐다. 나 봐봐.
어. 쥐 잡아먹었어?
쥐 잡아먹.
지를 짝짝 지를 짝짝
지 저희가 한 같은 공간에서 즐기고 행복할 수 있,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때까지 우리 앨리스 여러분들도 아프지 마시고 행복하고 소중한 시간들로 가득하세요. 그럼 안녕.
형 손 줬지? 형 한번 해줘.
어떻게?
이거 한 손을 부셔줘.
아, 승호야!
형 안 돼?
이제 안 돼.
멀리서도 빛난다. 우리 엄청나는 정수빈. 너는 마치 행성 같다. 별 같다. 어제
우와! 우와!
어, 나도 삼공삼이었는데.
음, 안 물어봤고요.
수빈아, 돌아다니지 말고 딱 형 옆에 있어. 수빈이 진짜 너무 귀여워.
수빈이 진짜 표정 안 좋아.
형제 사랑.
여러분 안녕하세요. 빅톤의 막내 수빈입니다. 제가 지금 할 말이 생겼어요. 뭔지 알아요? 지금 제가 이제 돈가스를 시키고 이제 다 돼가지고 받으러 갔는데 어떤 여자 한국분이 혹시 뭐지? 같이 있다고 무슨 그룹 이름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당황을 했어요. 근데 옆에 승호 형이 있었는데 제가 승호 형 팔 잡았는데 승호 형이 이렇게 뿌리치고 가버렸어요.
아니, 대사가 웃겼잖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사가 내가 뭐였어?
여러분, 승호 형이 저를 버렸어요.
수빈이가 제 팔 잡길래 내가 바로 한치, 한치도 망설임 없이 누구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가수신가봐요.
수빈이가 없어졌어요. 어떡하지? 우리 수빈이 아까 승호 형한테 형 저기 앉아있어도 돼요 막 그랬다는데.
수빈이 잘 있을 거예요.
수빈아! 수빈아 수빈아 어딨니?
아, 야, 다 컸네.
수빈이, 다들 수빈이 무슨 교육인 것 같아요?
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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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자, 앙 하고 물어줘. 너 근데 치아는 있어? 우리 수빈이는 완전
아니죠 형. 수빈이는
아, 세근이, 세, 수빈이. 우리 수빈이 오늘 뒤집, 뒤집기 했던데, 뒤집기.
뒤집기.
이게 애기들 엎드리.
아, 이렇게.
자모? 어, 상큼해. 수빈이처럼. 어.
어, 엄청 쉬워.
어, 저? 가꼬이.
<laughs> 제 인생 영화는
찰리와 초콜릿 공장. 음, 수빈이 인생 영화가 찰리와 초콜릿 공장이래.
저 공장은 반드시 이 세상에 있을 거야.
그치?
여러분,
나도 나도 골든 티켓 그거 얻으려고 너 초콜릿 엄청 많이 샀잖아. 그치?
제가 귀엽다는
아빠 초콜릿 사줘요.
제가 귀엽다는 게 싫다는 게 이런 겁니다.
원인 원인
원인 제공자.
수빈아, 자 까봐. 있을 수도 있어 진짜.
뭐가 있어요?
네가 원하는 그거.
골든 티켓이요?
<laughs> 수빈아, 없어서 실망하지 마.
네가 말하면 보는데요.
아!
최선을 다한 것 같아서 승우 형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으신 분들은 바로 전화 주세요. 승우 형을 침대에다가 묶어주세요. 못 움직이게.
좋다. 이 뭐야? 이 뭐야?
아, 그거 누구예요?
이거 약간 그건데 앙팡 요구르트 선전?
귀여워.
치즈 앙팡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리 수빈이 치.
행복하길 바래. 행복하길. 행복하길 바래. 이제 될 거예요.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행복하길 바래. 아유 멋있다. 잠깐만, 졸렸지. 손 잡는 거? 형 좋잖아. 왜 그래? 집에서 막 형 좋아가지고 맨날 안기면서. 근데 이렇게 애기가
수빈이가 오늘 저한테 아침에 한 게 있거든요. 어떻게 한다고요? 제가 노래를 부르면 무대할 때요.
아! 저희 그런 거 하나 만들까요? 끝날 때 아까 매끄럽게 끝낼 수 있게 마지막에 멘트 같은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핫땅사.
핫땅사가 뭐야?
하늘 같은 땅만큼 사랑해.
아, 오케이, 핫땅사.
핫땅사.
네, 여러분들 어...
핫땅. 빨리 해줘요. 아, 빨리 해줘요.
둘, 셋.
핫땅사.
안녕. 하나, 둘, 셋. 아, 아, 수빈아, 안 할게.
진짜 베이비가 가사를 실수했어.
베이비
베이비, 베이비가 가사를 아직 발음이 안 돼서 그래요. 아직 여기 이빨 다
이빨 다 안 났어요. 이빨 몇 개 없어요.
베이비 괜찮아?
아, 아, 아. 발음이 안 돼서 너무 많아서 치아가 부족하다 이거예요.
왜? 와우. 뭐야, 지금 깜짝이야.
잘해.
지금 수빈이 없으니까 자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 둘 다 같이 해볼까요? 한 다음에 너 오케이, 아 기다릴게요. 바로 녹화.
이상한 걸 하고 있어. 승호 형 잘 찍고 있어요.
네, 네.
난 오래 늦은 밤 꽃잎을 따라온 그 길에 나는 홀로 서 있습니다. 당신을 불러보지만 돌아오는 건 대답 없는 메아리뿐입니다.
야. 아! 잘 봐. 너무 귀여워. 야, 너무 귀여운데?
힘들어요. 어. 힘들 놀아주기.
아니 난
도망가야겠다.
톡 푸사해야지. 강아지가 어디 있어? 어. 강아지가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주세요.
오, 말도 안 해? 턴. 아이고 잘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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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승우, 강승식, 한승우, 강승식, 한승, 한승,
뭐지?
Fire of a Mayday, but I can wait. Fire of a Mayday.
예, 예.
아침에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
빨리 굿모닝 키스 해주세요.
아. 네?
아, 아, 아침부터 기분이 좋습니다.
맏형인 승우가 가장 막내 같을 때가 언젠가요?
가끔 저한테 귀엽게 안아달라고 할 때가 좀 있거든요. 그럴 때가 진짜 애기 같아서.
아, 지금 막내 씨, 막내인 수빈 씨가 지금 얘기를 해주셨는데 평소에 많이 안아달라 그래요?
네.
네, 승우 형이 틈만 나면 안아달라고 막 찡찡대는데 귀여워서 죽겠어요.
아, 네.
어, 한승우 맞죠 그거?
아, 맞아요, 맞아요.
정수빈 같은데 그거?
어, 그래요?
감사한 게 안 그래도 최근에 승우 형이 밥을 잘 안 챙겨 먹었어요. 맞아요. 밥 먹는 시간이 아깝다고 밥 안 먹고 막 작업하고 막 그랬거든요.
맞아요. 수빈이가 또 형 챙긴다 저렇게.
아팠어요, 형이.
어, 아팠어.
그래서 오늘 진짜 많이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우, 마음 따뜻해.
정수빈이 귀여움이요.
승우 형이 한번 보여주고 제가 이러고 또 승우 형 안 하고 끝낼 거잖아요.
아니야, 수빈이가 아니에요. 아니야. 약속해. 승우 씨 약속해요. 팬들한테.
그래도 해요. 아, 빨리 해봐, 약속해봐요.
약속한.
어, 약속해, 약속해.
약속해.
만약에 형 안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저요?
네.
아니, 내가 봤을 때 오늘 승우 씨 해. 왜냐면
저는 진짜 다
저 진짜 형 오늘 안 하면 형 빤스 차림인 거 인스타에 올린다. 진짜로.
올려줘! 제발 올려줘.
아니, 빨리 해. 빨리 해봐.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없는 승우 형과 같이 가고 싶어요. 사실 어, 한 일 년 전쯤이었나? 승우 형이 해외에 나가야 되는 일이 있어가지고 저랑 같이 가자고 얘기를 했었어요. 저 다 좋다고 너무 오케이라고 했는데 저랑 안 가더라고요.
버려졌어.
나랑 안 갔어.
팀 내 막내여서 좋은 점은?
어, 나이가 제일 어리다는 거? 젊음이 제일 무기죠.
하필 맏형 앞에서. 무인도의 형들 중 한 명을 데려갈 수 있다면 누구를 데려갈 것인가요?
오늘은 승우 형을 데리고 가, 가고 싶습니다.
아.
이유는 오늘 저랑 똑같이 잠을 못 자고 왔거든요.
아, 가서 같이 푹 자면 되겠네요.
네.
수빈아. 응? 응? 네. 아.
아까 뭐 이렇게 감독님이 디렉 해주셨잖아요.
응. 카메라, 대각선 카메라 바라고 해주,
어디에 어떻게 봐달라고 하셨어요?
귀엽게.
보여주세요. 준비되셨죠? 아, 좀 더, 좀 더 부족하다 약간.
네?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해요.
너가 더 잘하니까.
저도 다 형들 보고 배운 거예요. 죽여버린다?
영상을 찍고 있는
한승우, 내가 널 구하러 왔다.
아.
아. 얘랑 수빈이랑 그거예요.
심심한데 뽀뽀나 할까요? 네, 촬영에 들어가니까 승우 형이랑 함께라는 생각에 이렇게 화끈하게 달아올라서 <laughs> 네, 전혀 춥지 않고요. 왜 그랬어요?
어, 무서워. 무서워. 나보다 사회생활 잘하는데.
아, 진짜. 제 거 아니었어요? 저는 너무 평범해.
자, 다들
했어.
저랑 네?
돌려보자.
무슨 소리예요?
뭐예요? 돌려봐.
넘겨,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브이앱 중이에요.
아, 진짜?
승우 형이다.
놀래라.
수빈, 수빈이 저 건너편에 있어.
그게 처음 보는 사람들에게도 웃음을 주고 아주 편안함을 주는 것 같아. 칭찬한다, 승우야. 어, 느낌 뭐죠?
승우야?
어, 승우야.
이거는 저
저희 저
저놈 저놈의 인가?
저놈의 저놈의 예. 아.
이거는 빅톤 맏형 정수빈이요.
아!
어, 승우야는 좀 심했다.
아, 예, 좋아요.
와줘서 고마워.
예.
너무 고마운 내 사람들에게 이런 내 진심이 닿게 노래해. 이렇게 말하지 않을 이유가 없기에 감사해. 더 오래 보고 싶은 사람 감사해.
실수 용납 못하는데.
승우 형, 승우 형 집에 가려고.
좀 더 여유롭게 해야겠다.
오십. 오! 오십일. 와, 연어가 미쳤어? 하나만. 이렇게 만들어 먹어야지.
오십.
아, 수빈아! 아, 수빈이 이거 인서트 탔으면 좋겠는데.
역시 우리 대장님 박수!
야, 너 이거 입 좀 닦아.
닦아주세요.
아니, 이게 이게 물 닦아주세요. 아니야, 이게 물티슈가 필요해.
닦아주세요.
너 진짜 허겁지겁 많이 먹었구나. <laughs> 안 먹은 것처럼 하더니.
허벅지 씨는 허부장님. 아, 이겼습니다. 허부장님이 이겼어요.
너무 많이 냈어요.
어떤 형이야? 카메라 좀 바꿨네.
우리 수빈이 또
왜요?
백!
왜요?
그럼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럼 되면 안 돼요.
대면이요?
그럼 안 돼요.
네?
어디서 그런 거 배웠어요? 예?
저희 멤버 중에 한승우라고 있어요. 거기 형이 다 가르쳐줬어.
이렇게 또 모함이 시작되네.
어, 여보세요? 엄마! 승우 형이 할 말 있다고 하던데.
형, 형도 어머니 불러.
나 진짜 엄마 전화해야겠다. 어, 나한테 뭐라 해?
왜 뭐라 해?
엄마, 수빈이한테 뭐라 해줘. 자, 엄마, 수빈이가 자꾸 나 뭐라 해.
어머니 안녕하세요. 수빈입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어, 어. 잘 있었어?
어, 비나.
아, 네, 잘, 잘, 잘 지내고 있었어요.
어, 서로 농담하는 거지?
아, 네, 네, 저희 자, 자켓 찍고 있는데 서로 자, 장난치고 있었어요.
수빈이가 어, 형한테 뭐라 하는 수빈이가 아니지?
아, 저 못하죠. 절대로 못하죠.
네.
어, 그래.
네, 어머니 건강 잘 챙기시고요.
어, 그래. 촬영 끝났, 끝났어?
아니, 아직, 아직 촬영 중입니다.
아, 이쁘게 잘 찍어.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 그래.
네.
어? 어머니시네?
내가 한 발 빨랐다. 내가 한 발 빨랐어. 드디어 정수빈을 이겼어.
철이게, 철이게.
속 시원해. 드디어 정수빈을 이겼어. 침착, 침착한 척 전화하는데 전화 안 받죠? <laughs> 침착하게 전화하지만 전화를 안 받으세요. 어이구. 응.
내가 재수는 없는데 책임감 좀 있거든.
아, 그거 언제까지?
재수는 없는데 시제 점검 못한 거 있어가지고.
아...
내가 재수는 없는데 책임감 좀 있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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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언제까지?
내가 재수는 없는데 뒤끝은 좀 있나봐. 정수빈 씨. 싸가지 알바생 수빈. <laughs>
왜 이렇게 늦게 와? 너 진짜 재미없다.
아니,
너 진짜 귀엽다.
그리고 왜?
그러게 재수는 없는데 꼴에 인기는 좀 있나봐.
재수는 없는데
내가.
네?
꼴에 인기는 좀 있나봐.
폰이 여기 있어. 꼴에 인기 좀 있나봐.
꼴에 인기 좀 있나봐.
꼴에 인기 좀 있나봐. 꼴에 인기 좀 있나봐. 꼴에 인기 좀 있나봐.
꼴에 인기 좀 있나봐. 내가 어제 쫓아다니면서
꼴에 인기 좀 있나봐.
꼴에 인기 좀 있나봐.
꼴에 인기 좀 있나봐. 꼴에 인기 좀 있나봐.
꼴에 인기 좀 있나봐. 꼴에 인기 좀 있나봐. 꼴에 인기 좀 있나봐.
핸드폰이 여기 있었어.
꼴에 꼴에 인기 좀 있나봐.
야, 왜 이렇게 늦게 와?
꼴에 인기 좀 있나봐.
알바요.
알바요.
꼴에 인기 좀 있나봐.
꼴에 인기 좀 있나봐. 꼴에 인기 좀 있나봐.
정수빈 젤리 잘 보인다고. 아, 귀엽네요.
어, 저 뭐야? 뭐야 저거?
네?
재수는 없는데 꼴에 인기 좀 있나 봐.
일 위 축하해요.
축하해요.
아,
꼴에 인기 좀 있나 봐.
나를 바라봐주던 너에게만 말할게. 너를 만난 후로 참 행복했다고.